안녕하세요. 우리옥션의 양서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요, 선순위 임차인에 관한 건데요. 이거 질문 먼저 드려볼게요. 여러분, 선순위 임차인 말고 후순위 임차인 있죠. 후순위 임차인이 경매를 통해서 전액 배당을 못 받았어요. 이때 미배당금에 대해서 낙찰자가 인수하나요? 아니면 소멸하나요? 그쵸. 후순위의 권리는 소멸하죠. 그럼 반대로 말소기준 권리보다 앞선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데 이 선순위 임차인이 경매를 통해서 전액 배당을 못 받았어요. 이때 미배당금은 낙찰자가 인수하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선순위 임차인이 경매를 통해서 전액을 다 배당받아요. 전액 다 배당받습니다. 이때는요, 인수할 게 없죠. 그렇죠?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임차권도 소멸하게 될 겁니다. 전액 배당 받았으니까 소멸하겠죠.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선순위 임차인은요, 경매정보지상으로 볼 때는 선순위 임차인이 있기는 하지만 권리신고도 다 되어 있고요. 그래서 누가 봐도 전액을 1순위로 다 배당받고 소멸할 걸로 보여요. 소멸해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도 불구하고 보증금을 인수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이런 경우에 우리가 실수하지 않는 공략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예를 들면 이런 경우에요. 15년 2월 2일에 근저당권 설정이 돼 있고 보증금 5천. 근데 이 채무를 갚지를 못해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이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였고 말소기준 권리보다 앞선 임차인이 있었어요. 선순위 임차인이 있었습니다. 10년도 2월 2일에 인도받고 주민등록까지 했어요. 대항력 갖췄죠? 임차인 A가 보증금 5천에 있었어요. 그리고 조금 늦게 11년 2월 2일에 대항력 플러스 알파로 확정일자까지도 받았습니다. 확정일자를 받았다는 건 뭐죠? 환가대금에서 후순위 권리자 그리고 기타 채권자들보다도 우선해서 변제받을 수 있는 우선 변제권의 효력을 갖춘 거예요. 그죠? 그리고 경매에 진행이 되니까 배당 요구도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상태에 그냥 이대로의 경매정보지를 보면 어떻게 판단하겠어요? 우리가 경매 투자자 입장에서. 임차인 있네? 근데 말소기준 권리보다 빠르네? 선순위 임차인이네? 확정일자도 말소기준 권리보다 빠르네? 배당 요구도 했어요. 1순위로 누가 배당 받겠다? 임차인 A가 1순위로 배당 받겠다. 그러면 보증금 5천이니까 얼마 이상 쓰면? 5,200 정도 쓰면 200만원 경매 비용 빠지고 5천만원 누가 1순위? 임차인 A가 5천 배당받고 와, 소멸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왜? 권리신고까지 다 되어 있으니까 선순위 임차인이라 하더라도 일반 물건으로 볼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런데 이 자체가 함정이었어요. 소멸이 아니라 임차인 A 보증금 5천만 원을요, 전액 인수하게 됐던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게 만약에 실제 시세가 1억 1000이라면 5,200 쓰고 얼마 인수? 5천만 원 인수하니까 거의 시세대로 사게 된 거예요. 그쵸? <clears throat> 이 물건이요, 실제 제 고객 중에 한 분이 혼자 입찰 들어가려고 하다가 혹시나 해서 저한테 물어봤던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이제 의뢰를 했던 물건이었는데, 왜 의뢰를 했냐면 도저히 모르겠는 거예요. 왜? 누가 봐도 5,200이면 시세가 1억이 넘는데 1억 1천인데 반값 낙찰 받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대금 미납으로 인한 재매각 사건으로 나왔을까? 그 이유를 도저히 모르겠던 거예요. 근데 역시나 역시나 이유가 있었던 거죠. 오늘 그걸 알려드릴게요. 한번 여러분들이 추측해볼래요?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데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하게 되는 경우 한번 생각해보세요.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 이런 경우 있겠죠. 확정일자 안 받았거나, 확정일자를 아예 안 받았거나, 혹은 확정일자를 받았는데 말소기준 권리보다 나중에 확정일자를 받았다. 그러면 순위에서 밀리잖아요. 1순위 누가 배당? 근저당권. 그쵸? 그러면 못 받은 미배당금을 낙찰자가 인수하겠네요. 근데 이 물건은요, 말소기준 권리보다 확정일자도 빨랐어요. 그럼 이것도 아니었어요. 두 번째 뭐가 있을까요? 배당요구. 배당요구를 안 했거나, 그럼 우선변제권의 효력을 쓸 수가 없죠. 배당요구를 안 했거나 혹은 배당요구를 했는데 배당요구 종기일이 지나고 나서 배당요구를 했다. 그러면 안 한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럼 순위에서 또 밀리게 되겠네요. 1순위는 근저당권이고. 근데 이 물건은요, 배당요구도 종기일 내에 했어요. 그럼 이것도 아니야. 세 번째, 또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이런 거 있겠죠. 권리 내역을 봤더니 세금 체납으로 인한 압류가 상당히 많더라. 그 중에서 선순위 임차인보다도 먼저 배당을 받는 당해세에 해당되는 세금이 있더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당해세가 3천만 원이다. 그러면 1순위인 선순위 임차인보다도 먼저 배당을 받겠죠. 그럼 못 받은 미배당금에 대해서 낙찰자가 또 인수하게 될 거고요. 근데 압류도 없었어요, 이거는요. 그럼 이것도 아니야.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그리고 여기까지는요, 많은 분들이 공부하면서 확인을 해요. 그래서 권리 분석도 잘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깊이요. 지금 그걸 알려드릴게요. 네 번째, 등기부 등본이요. 안전해 보이는 선순위 임차인의 물건이더라도 등기부 등본까지도 꼭 확인해 보세요. 등기부 등본을 보면 갑구에 소유권에 관한 사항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물건에 대한. 그러면 이 갑구에 현재의 소유자가 언제 소유권을 취득했는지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게 바로 네 번째입니다. 만약에 지금 현재 선순위 임차인 A 있죠. 임차인 A가 전입신고를 하기 전, 즉 대항력을 취득하기 전에 소유권 취득을 했다면 괜찮습니다. 입찰 참여하셔도 돼요. 그런데 임차인 A가 전입신고를 한 이후에 소유권 취득을 했다? 이때는 역추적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 볼게요. 보니까 임차인 A가 전입신고를 한 이후에 소유권 취득을 했더라. 그러면 등기 원인을 확인해 보세요. 등기 원인이 만약에 매매로 돼 있다. 매매로 인한 소유권 취득이었다? 입찰 참여하셔도 돼요. 그런데 등기 원인이 매매도 아니고 경매. 경매로 인한 취득이다. 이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과거에 경매로 인한 매각이라면, 경매로 인한 매각으로 소유권을 취득했다면 지금의 현재 소유자가 지난번에 경매로 받았다는 거죠. 이 똑같은 물건을요. 그쵸? 그러면 지금 이 똑같은 물건이 과거 경매 사건이 있을 거 아니에요. 확인해봐야 되겠죠.
들어가 보세요. 과거 경매 사건을요. 사건 번호 확인해야죠. 어떻게? 등기부 등본에 보면 <clears throat> 경매 사건 번호가 나와 있고요. 혹은 유료 경매 정보 사이트를 보시는 분들은 경매정보지에 사건 번호, 과거 사건 번호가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클릭하고 들어가세요. 그리고 보는 거예요. 뭘? 지금의 선순위 임차인이 그 당시에도 선순위 임차인으로 있는지, 그리고 그때 선순위 임차인이 우선 변제권의 효력을 사용하기 위해서 배당 요구를 했는지. 이 물건은요, 배당 요구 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낙찰가. 낙찰가를 보면 이 선순위 임차인이 전액 배당을 받았는지 혹은 못 받은 미배당금이 있진 않은지 확인할 수 있겠죠. 만약에 못 받은 미배당금이 있더라. 그럼 이 미배당금은 그 당시 낙찰자, 즉 지금 현재의 소유자겠죠. 낙찰자가 인수해요, 안 해요? 인수하죠. 왜요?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이니까 못 받은 미배당금에 대해서 낙찰자가 인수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인수한다라는 말은 선순위 임차인, 여전히 이번 경매에서도 선순위 임차인으로서의 대항력이 유지되는 거예요? 소멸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도 선순위 임차인으로서의 대항력이 유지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인수하니까 대항력은 여전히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난 경매에서 배당 요구했죠? 우선 변제권 효력 썼어요? 안 썼어요? 썼죠? 우선 변제권의 효력은 없습니다. 언제? 이번 경매에서는요. 느낌이 오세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린 건 뭐예요? 우선 변제권의 효력이 이미 소멸해서 없다고요. 지금 경매정보지상으로는 확정일자도 받았고 우선 변제권 효력 있죠? 확정일자 받았으니까. 그리고 배당 요구했죠? 1순위 배당 받을 것 같죠? 근데 언제 썼다고요? 과거 경매에서 우선 변제권의 효력을 썼다고요. 그럼 지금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럼 이번 경매에서 임차인 A 1순위 배당 받아요? 못 받아요? 배당 못 받죠. 1순위 배당 누가 받아요? 근저당권이요. 왜? 우선 변제권의 효력은 과거에 뭐 함으로써? 한번 사용함으로써 이번 경매에서 우선 변제권의 효력을 사용하는 것처럼 보였으나 사실상 소멸하고 없는 권리인 거예요.
하지만 뭐는 있어요? 대항력은 여전히 있죠. 못 받은 이 배당금은 어떻게 낙찰자가 인수하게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clears throat> 안전해 보이는 이 선순위 임차인의 물건도 우리한테 얼마나 무서운 존재로 다가올 수 있는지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물건은 꼭 피하기만 해야 될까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요. 들어가면 안 되는 게 아니라 기다리세요. 언제까지? 더 유찰될 때까지요. 만약에 이게 800만 원까지 떨어졌다. 그러면 한 1,000만 원 정도 쓰고요. 얼마 인수하고 보증금 5천만 원 인수하고 1억 1천만 원짜리를 얼마에 산 거예요? 그러면 6천만 원. 이런 식으로 공략하면 되겠죠. 단순히 피하는 게 아니고요. 아시겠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지금도 입찰 고민하고 있는 물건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관심 있는 물건이 있으시면 우리옥션 홈페이지 가입하실 때 양서진 팀장 선택하시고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서진 팀장이었습니다.